아, 근데 문재경님이 립은 더 잘할 것 같은데, 삐리.
스타트. 잡았어. 잡았다. 3포인트. 이야.
해보면 알겠지.
경기 스타트. 슛! 나이스 수비.
어우, 조졌네.
경기
정말 대단해요.
스타트. 3포인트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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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예.
리바운드. 수비해야지 수비.
오, 대단한데.
야, 좋은 패스, 좋은 패스. What a pass.
나패, 나패.
틈사. 그럼 오, 수비 좀 쉽죠.
패스 좋아요.
이게 들어가냐.
스타트. 패스, 패스 좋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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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이스 패스. 석점 슛. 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 수비. 패스, 패스 좋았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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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3포인트 나이스 수비. 이야.
와, 씨, 존나 잘 들어가는데? 뭐야?
경기 스타트. 자자자자, 수비해야지 수비.
대단한데.
아이코.
패스 좋았어. 야, 좋은 패스, 좋은 패스. 패스. 우와, 아, 시간이 얼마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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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나이스 플레이.
아, 아쉽네.
그러게요.
이게 농구지. 경기.
끼우님이 그렇게 막 엄청 많이 잘하는 폭은 아닌데.
하네요.
같이 해봤는데. 근데 또 못하진 않는 분이야, 또.
시간이 얼마 없어. Oh my God.
와, 진짜 존나 잘 들어간다.
오, 대단한데.
경기 스타트. 슛. 수비해야지 수비.
왜 난 안 되냐?
나이스. 자, 왔어 왔어.
아, 씨발. 키보드가 존나 이상. 아, 이게 왜.
스타트.
자, 단독으로.
미안.
이게 왜 저렇게 가지?
우와! 리바운드. What a pass. Oh my God.
정말 대단해요.
아, 이상하네.
네.
경기.
아깝네.
스타트.
Sorry sorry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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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호, 수비 좋은.
야, 진짜 솔직히 이건 에바다. 이건 솔직히 에바다, 진짜로. 아, 뭐야, 이게.
간다. 너무 잘 뚫어요.
솔직히 에바다, 이거는. 지금까지 이거,
죄송해요. 한 번만.
멍슈시고 목은 다 들어갔다, 지금. 존나 슈가 잘 타는 것도 아닌데, 이게. 씨발, 슛만 쌌다면 다 들어가냐?
시간이 얼마 없어. 3 포. 오호, 수비 좋은데. 잡았어. 잡았다. 패스 좋았어. 오, 다리 풀린 거. 패스 좋았어. 시간이 얼마 없어. 자, 왔어 왔어.
이건 솔직히 들어가 주고.
이야!
아, 운이 나빴어.
완전 좋아.
경기 스타트.
진짜 슈가, 씨. 오바잖아, 이거는 진짜.
아, 나 왜 그랬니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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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의 실수.
미안하다.
이렇게. 야, 잡았어.
와!
왔어.
이건 잡혀?
잘못했어.
립 왜 졌지, 이거?
철벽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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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패스 좋았어. 자, 간다.
나이스 패스.
자, 다 덤벼 다 덤벼.
멋지네요.
아, 진짜. 립 왜 졌지?
경기.
아, 미치겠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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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운이 나빴어.
패스. 자, 오,
이건 솔직히 오바죠. 나이스 튕겼고.
연결자. 시간이 없.
나이스! 좋았어. 진짜 아까 거 들어가서 멘붕이었다, 진짜. 뭐 점수가. 나이스! 아! Nice, nice, nice. 좋아, 좋아.
패스 좋았어.
아, 씨발, 이거 존나 힘들게 이기네.
좋았어. 이겼다고. <laughs>
아, 이거 힘들게 이길 판이 아니었는데, 아, 존나 슛이 다 들어갔어서.